뭐야 이거 움직여 이상해. 오. 잠깐. 그만. 잠깐만. 야, 정현이, 네가 이탈리안 브레인롯 알아? 지금 그리고 지금 내 퉁퉁퉁 사후르 아유, 야, 이거 힘들. 야, 하지마.
야, 그럼 내기 해. 내기 하던지.
뭘 내기해?
네가 진 게 아쉬우면 내기를 해. 내기 하라고.
자, 첫 번째 이탈리안 브레인롯. 오, wow wow wow.
야, 누구 닮았네.
정일이다. 누구세요? <laughs> 야, 이거 해.
그렇네. 약간 그 해리 화났을 때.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해리 하마 토토토치, 해리 하마 못생긴 새끼, 해리 하마 못생긴 얼굴, 해리 하마. 자, 그러면 일단 정답을, 야, 근데 일단 유추해봤을 때 일단 하마라는 이탈리아어가 뭐가 있을까?
하마의 이탈리아? 아마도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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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하마.
아니, 해리 아마.
해리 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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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암마 말고 암마.
자, 과연 정답은 일칵토 히포포포타포. 하마가 영어로 Hippo, 히포타마라스?
Hippo 아니야? 타포, 에카토, 이피토포타모.
너무 귀여운 척해. 자, 다음 문제 두 번째. 아, 첫 번째 문제 아쉽게 틀렸지만, 오, 이거는, 야, 이거는 당연히 알잖아.
야, 가장 빨리 먼저 말해. 퉁퉁사후르.
아, 틀렸어. 정확히 얘기하지. 이거 정확히 9번 연속으로 맞습니다.
퉁퉁사후르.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
퉁 퉁 퉁 퉁 퉁 퉁.
침 냄새. 아. 정답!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아니, 이건 뭐야? 잠깐만.
홍구랑 해리.
나 이거 얘네 홍구랑 해리?
<laughs> 누가 홍구고 누가 해리게?
일단은
일단 각진 거 해리. 아, 홍구. 그리고 <laughs> 뚱뚱한 오렌지처럼 생긴 거 해리.
누가 봐도 네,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야, 근데 다리털 봐. 다리털이 원시인이야.
우와, 다리털이.
야, 해리 너도 다리털 있잖아. 있잖아. 한번 보여줘봐. 우리 스팸이들한테 다리털 보여줘.
니네 인중털 있잖아.
한번 볼래?
아, 으.
아우, 못생겼어.
야, 이거 표정 따라해볼까?
오오오!
너도 해.
홍구 and
홍구 and 해리.
해리.
뭐야 이게?
<laughs> 뭐야? 틀렸어.
가르마란다 만두둥 탁퉁퉁퉁퉁. 한 번에 쭉 읽는 사람.
오케이, 먼저.
먼저 해.
까라마라만단 뚱뚱뚱 닭뚱뚱.
아, 틀렸어. 틀렸어. <laughs> 이미 틀렸어.
<laughs> 해봐.
까라마라만단 만두둥둥 타퉁퉁 버쿵퉁.
아니, 빨리 해야지.
맞았잖아.
나 얘 아는데? 얘 걔야. 얘가 봄바르디어 크로코딜로랑 형제야.
그럼 봄빠리 오리발로 아니야?
아까 비슷했던 걸로 아는데? 그게 약간 그 오리가 그 영어로 dog이잖아, dog.
얘도 이따 보니까 이렇게 붐바라디오 크로코딜로랑 이름이 비슷해서 붐이 들어가. 그리고 딜로가 들어가. 그리고 구지라는 그 이상한 그 오리의 그 이탈리아 들어가. 그리고 붐바라디로 구지딜로.
덕딜로 아니야? 붐바라바딜로 구지딜로.
딜로 구지딜로.
구지 아니야?
구지딜로. 이거 같아. 아이고.
아니잖아.
<laughs> 근데 비슷했어. 봄봄삐니 구지니. 나 생각났다.
붐붐비니 구지니.
얘도 폭탄 쓰고 막 하는 얘란 말이야. 봄봄삐니 구지니. 뭐야?
이거는
이 우주와 관련된 그 단어가 있는데 스페이스라는 게 들어가는 걸로 알아.
왜 기린이 수박에 있지?
<laughs>
<laughs> 아니 뭐 연관성이 기린이 왜 수박을 먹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애초에 상어가 나이키 신발 신고 있는 것부터가 이상하긴 해.
그건 맞아. 근데 그것보다 더 충격적인 건 수박에 들어가 있는데 일반 구두를 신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면 예상을 해보자. 수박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아니 이거 진짜 좀 어이없죠. 나 이거 본 캐릭터 중에 제일 어이없어.
<laughs> 수박이랑 워터멜 그리고 우주랑 관련된 단어인 것 같아.
Watermelon.
내 생각엔
Space watermelon.
저기 독일어 같은데. <laughs> Space, space neck 목 기린이잖아. Space neck watermelon shoes. 지리파 첼라스타에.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지은 이름이 더 웃긴 거 아니야?
맞아, 해리 하마처럼. 자, 다음 문제. 아니 근데 이거
아니 얜 좀 귀엽다. 어? 코코넛 안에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카피바라 흉내 내주세요. 자, 그래서 자, 근데 저희가 지금 이게 5문제째인데 지가 통통통통통통통통통 싸우를 말고 <laughs> 통통통통통통 싸우를 말고 한 문제도 못 맞추고 있어.
잠깐만. <laughs>
이제 좀 맞춰야 돼.
카피바라가 있대.
약간 이탈리아처럼 말해. 코코넛 그리고 카피바라잖아. 그러면
코코바라.
코코 안에 카피바라. 코코 안에 카피바라.
맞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우리 가장 가까운 걸 보자. 니는 코코,
코코 안에 카피바라.
나는
혹시 언어를 잃었어? <laughs> 코코바라.
나 코코바라.
아, 오케이.
코코바라. 가장 비슷한 거.
코코 안에 카피바라. 과연 정답은?
부르발로니 롤리롤리가 뭐야?
그거 아예 연관이 없는데. 피자 잘 만들어. 혹시 피자 만드는 거 보여줄 수 있어? 응. 얘 뭐, 이거 뭐, 잠깐 참새야?
<laughs> 내가 본 캐릭터 중에 제일 귀엽다.
맞아, 나 닮았어. 자, 일단 봤을 때, 아니, 뭐, 이게 저기 같아. 그, 콜로세움 전사 같아. 내 생각에, 아, 이것도 약간, 그, 본본찌니 구지니처럼 그런 새 같은 이름이 필요해. 스트로베리 구지니.
그게 이상 뭐야, 그게?
나는 살라바티 또 빠또.
살라파티 또 빠또.
아, 비발리미. 얘가 약간 비읍을 좋아해.
비발리미. 살라파미 비발리미.
너는 가장 가까운 걸로.
그걸로 할게.
살라미.
살라미.
살라파티. 맞냐? 벌써 까먹었어.
<laughs>
비발리니.
살라삐미.
비발라미.
비비 비비 빨리. 이거 맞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지은 사람들 대충 지은 것 같아.
오.
연간 없기.
오. 과연 정답은?
브리브리 비쿠스 디쿠스 bom비 브리. 아! 브리브리 비쿠스 디쿠스 bom비쿠스.
어? 아, 그러네. 이 부리부리가 그 부리를 말하는 거네.
브리브리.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네 비읍을 진짜 많이 써.
그러니까. 자, 얘들 와이, 야, 뭐야. 고양이랑 생선이랑 사람 다리가 있어.
아, 왜 이렇게 고양이, 생선이랑 사람 다리 3명을 섞네? 해변가에 있는?
그러니까 해리도 하마랑 해리밖에 안 섞었는데. 아, 근데 나 얘 알아. 내가 일단 얘 설정, 얘 물속에서 진짜 빠른 얘야. 아, 얘가 아닌가?
얘가 어떻게 빨라, 물속에서?
근데 물속에서 빠른 얘가 얘 말고 한 명 더 있어. 새우랑 고양이랑 합친 얘가 있어. 근데 걔 이름이 트리피 팔라키.
빨라, 그러면.
아, 역시 언어를.
아니, 이게 자꾸 언어를 잃게 만들어, 이 게임이.
<laughs>
아, 야!
미안.
입에서 자꾸 물이 나와.
아니, 근데 이탈리아어 말이 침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런 게 어딨어. 이탈리아 남자들 막 그렇게 안 해.
내 생각에는 물고기랑 고양이랑 해변이랑 합쳐야 될 것 같아요.
다리.
다리, 사람 다리. 그래 해서 leg, fish, cat, 레트르,
Red fish cat. 레드루 fish cat.
레뚜루, 비, 비, 비치, cat. 이거 맞아요?
어? 아, 아니네.
뭐?
트롤레몰라 트롤레.
완전 달라. <laughs> 자, 마지막 문제. 귀여운 문어가 나타났네?
너무 귀여운데?
혜려야 좀 닮아봐. 근데 딱 보니까 순대 닮았다.
아, 그건 인정.
순대처럼 왕관을 좀 그 헬멧같이 딱 그 색 있잖아.
그렇네. 그러면 순데렐라?
순대를. <laughs>
<laughs> 순대 문어레 순대.
순대 오토버스리라. 수루루대 오토버스리라. 수루루레.
아니, 순대라고 정확히 쓰라고.
발음을 릴라.
<laughs>
과연! 어머. 야, 근데 옥토퍼스, 아, 비슷했다. 문어.
블루베리니, 야, 이거 진짜 쉬웠다. 블루베리니 오토푸시니.
뭘 좋지? 잘하는 게 사람 때리는 거밖에 없어. 너는 무조건 감옥 가게 될 거야. 너 잘 안다며. 왜 거짓말 쳤냐?
난 잘 안다고 한 적 없는데?
어? 어? 아,
너 죽을래? 미쳤다, 미쳤어 그냥. 나도 내가 무서워 지금.